이로운, 로운아, 천천히 올라가.
어? 여기.
어디 있어, 로운이?
엄마 여기 있어.
안녕해봐, 안녕.
엄마 나 내려갈게.
어, 천천히 내려.
엄마 이거 뭐예요?
로운이 어디 있어?
엄마 나 여기 있어.
왜 안 내려와?
내려올게.
어디로?
여기.
아, 일로 내려올 거야?
이리 내려가네. 엄마!
왜? 엄마 여기 있잖아.
엄마 어떻게 내려가?
천천히 내려와, 로운이가.
어, 밑에 있어?
빙빙 돌아봐. 여기 동생도 잘 내려오는데?
오빠. 엄마, 아니야. 엄마 점프했어요. 엄마! 아니야.
신났어? 뭐야, 이거는?
뭐야?
스타트 눌러봐.
이거 못 샀는데?
여기, 여기 봐, 다시 밟아. 어? 사탕 초콜릿이야.
책도 있어. 책도 있어.